얼마 전 천연기념물 함양 상림이 산책로 조성과 같은 이용자 중심으로 관리되면서 죽어가고 있다는 보도 해드렸습니다. 한편 규모의 차이는 있지만 역시 천연기념물인 하동 송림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조선시대 섬진강 바람을 막기 위해 조성한 하동 송림. 천연기념물 사백오십오 호로 지정된 하동 송림은 지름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노송 육백여 그루마다 번호를 매겨 개별 관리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는 송림 보호를 위해 공원 면적의 절반씩 삼 년 간격으로 자연휴식년제를 시행해 사람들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이십여 년이 지나 생태계가 회복되면서 지금은 다시 공원 전체를 개방했습니다.
우리도 군민들 좋지만 또 외지에 오는 사람들 다 너무 저도 좋은 곳이라고 하니까는 저희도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동 송림공원 안에는 송림의 대를 이어나갈 후계목 이백일 그루가 자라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소나무를 기증받거나 유전자 검사를 통해 소나무 묘목을 키운 것들입니다. 공원 주변에 사유지도 사들여 보호구역을 확장하고 소나무를 추가로 심었습니다. 사람들에 의한 인위적인 훼손을 막기 위해 조례를 만들어 대규모 행사나 단체의 사용을 원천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사용 허가 부분에서 단체 사용계획을 보고 상황에 따라서 우리 송림보호구역 내에서는 좀 사용을 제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하동 송림 보호를 위해 토론회를 열고 소나무 숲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문화재에 대한 주민들의 인식도 넓혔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보존 방안을 찾아가고 있는 하동 송림이 시름을 앓고 있는 함양 상림의 회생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